소감의 말씀 우리 저기 동희 배우님부터 순서대로 쭉 한번 가볼까요?
어, 일단 이렇게 개관 처음 된 콘서트에서 이제 처음 참여하게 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했고 이렇게 뭔가 새로운 건물에서 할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.
네.
뭔가 기회가 된다면 이런 극장에서 또 한번 하는 것도 뭐 좋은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저도 같이 이 배우님들 그리고 연주자분들 그리고 관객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스러웠고요. 연말을 같이 하게 돼서 너무 좋았고 이제 모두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다미로 콘서트 영원하라. <laughs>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좀 이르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다섯 번째 콘서트 축하드리고, 네, 여섯 번째, 10번째, 15번째, 20번째까지 좋은 콘서트 하셨으면 좋겠고, 네, 저도 이번에 또 참여하게 돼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오늘 특히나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많이 채워주셔가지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연말 마무리 잘하시고, 네, 모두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시고 조심히 돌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
저도 오랜만에 유현석으로 이렇게 무대에 서서 너무 행복했고 그리고 좋은 사람들과 이렇게 자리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. 여러분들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
네, 어떻게 이렇게 이 멤버들과 선배님들과 다시 한번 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이 자리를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도 정말 운명이라고 생각합니다. 정말 감사하고 들어가는 길 조심히 들어가세요.
아, 네. 항상 다미로 감독님 콘서트에 꼭 참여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리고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 <clears throat> 정말 너무 감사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조심히 돌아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그럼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인사하고 퇴장하는 걸로.
네.
자, 하나 둘 셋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배우분들 열심히.